아, 죽으시겠어요, 저분. 약간 총 맞으신 것 같아요.
아.
아, 저분 너무 부르고 싶다, 여기에.
아니 사실 이거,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하는 거고, 너 이거는 원래 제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한테 했던 애교였어요.
아. 네.
사실 걔가 이제 원조거든요.
아.
걔 거예요. 제가 걔한테 맨날 했던 건데 걔가 요즘에 좀 서운해요.
아, 네.
언니 티비에서 한다고. 원래 자기 건데.
아, 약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왜냐면 이렇게 라인 그릴 때 눈선아 이렇게 여기 좀만 더, 걔, 걔 이름 정윤선이거든요. 근데 걔가 이렇게, 예, 이렇게 라인을 좀 더 빼달라고, 윤선아 언니 여기 라인을 좀만 더 빼줘 이렇게 얘기하는데 걔가 아 언니 라인 많이 빼지 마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제가 윤석이 너 라인 길게 안 빼줄 거야 그래서 이래 맨날 이렇게 썼던 거였거든요.
실명 공개를. 아, 어, 안 빼들 수 없겠다.
네.
진짜 한 여기까지 빼드리고 싶어요.
아 그래서 예전에는 관자놀이까지 뺀 적이 있어요.
<laughs> 귀까지.
언니가 다시는 라인 길게 못 빼게 해준다고. 네.
아, 아, 역시 약간 자연스럽게 모태 애교셨구나. 이렇게 자연 실생활 속에서.
네. 제가 막내딸이에요. 막내딸이고 언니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어요.
아.
오 년 차이가 나는데 뒤에 위에 친언니가 딱 한 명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사이가 너무 좋으시고 엄마가 애교가 진짜 많으세요.
네. 네. 아, 진짜요?
예, 지금까지도 아빠한테 자기야라고 말씀하시고, 예, 막 엄마 설거지할 때 아빠 백허그하고 막 그래요?
<gasps> 좋다. 네.
아! 그, 그런 거 보면 못 본 척 하더라고. 죽는 줄 알았다니까요, 진짜. 아, 명절 때 내려가면 엄마 설거지하고 있으면 이렇게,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자다가 살짝 깨서 이렇게 나가면 아빠가 백허그하고 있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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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다시 조용히 백스테이지로 돌아가서 다시 자는 척을 해요.
그래야죠. 이게 또 방해할 수가 없거든요.
예, 예. 그쵸.
저희 부모님도 여기 와 계신데 저희는 아버지가 애교가 많으세요.
음. 어, 진짜요?
네.
어떤 애교를 아버지가?
약간 형용할 수 없는 약간 형 이상학적인 약간 애교를 하시는데 어떻게 따라할 수가 없어요.
네. 어, 어떤 예를 들어서?
막 여보 막 이렇게 어, 종종걸음으로 들어오세요.
아, 아버님이 여보!
<laughs>
나 안 챙겨줄 거예요? 어?
약간 요런 느낌이랑 비슷한데 남성 버전으로.
<laughs> 요런 거, 요런 거?